할렐루야. 오늘 밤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참된 진리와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심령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를 생각하며 내가 너무나도 큰 은혜와 복을 받고 있구나. 자신이 궁전의 편안한 삶을 살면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복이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어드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신은 백향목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의 궤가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을 보면서 그것이 마음이 너무 아파 나보다 더 좋은 집에 계셔야 되실 하나님이 나보다 훨씬 못한 집에 살고 계시는구나. 그것이 마음이 아파서 그는 하나님의 집을 지어 드리려는 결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하고 좋은 생각이었지만 하나님은 이런 지하에 다윗의 생각을 거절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누구더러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해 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생각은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이 다윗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번 여러 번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가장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참 다윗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가 그렇게 언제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거기에 대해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었다는 것이고, 자신이 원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을 때에는 즉시 자신의 뜻을 포기하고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사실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가 섬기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있던 없던 하나님은 하나님 그 자체로서 완전한 영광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고, 우리가 섬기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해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더라도 필요하면 동물들을 동원해서라도 하나님은 자기가 원하는 바들을 이루어내시는 분이시라. 오늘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내가 좀 해주면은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에게 유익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섬기게 되어지면은 그 섬김은 잘못된 섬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25절에 보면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필요한 것들을 받아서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존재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인데 이 세상에 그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느냐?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인데 뭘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에게 섬김을 받으셔야 할 만큼 부족한 것이 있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마치 하나님께 없는 것을 내가 드려서 하나님의 부족함을 채운다는 식으로 생색을 내는 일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 생각을 하고 섬기게 되어지면 그 섬김은 절대로 하나님께 영광도 되지 않고 내게도 은혜와 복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역대하 6장 18절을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아 성전을 짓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고백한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에서 제일 화려하고 값비싼 성전을 하나님 앞에 지어드리지만은 이 성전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장소는 되지 못합니다. 이 솔로몬의 고백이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전을 지어드리면서 하나님이 이 조그마한 성전에 계시겠습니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님을 용납할 수 없는데 어떻게 이 성전을 감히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솔로몬 너무나도 정확하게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건축한 성전도 하나님이 거하시기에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냥 건물이 부실하게 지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만족할 만한 곳은 어디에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35절 36절의 말씀을 보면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도 과연 우리 중에 누가 먼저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 내가 이만큼 드렸으니까 하나님도 나에게 갚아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누가 있느냐 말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돌려드리는 것뿐인데 뭐 그것 가지고 자랑하고 생색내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섬김을 요구하실 때에 하나님이 뭔가 아 이거 부족해서 내가 섬겨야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잘못된 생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섬김을 요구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부족해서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오늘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에 아무리 선하고 좋은 생각이지만은 아니야, 거절하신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그 청을 거절하신 하나님께서는 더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이 오히려 다윗을 위해서 다윗의 집을 내가 세워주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아 왜 너 나를 섬기지 않아? 나를 섬겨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섬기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여러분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줄 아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신다. 이게 얼마나 여러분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섬기시는 하나님이셔요. 우리가 하나님의 섬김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복된 말씀입니까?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예수님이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라. 그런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이 사람들로 하여금 너희들 나를 섬겨라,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던지면서까지 우리를 섬겨주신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에게 섬김을 받아야 할 위치에 계신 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상의 원리에는 맞지 않는 말씀이죠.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아니 왜 섬김을 받아야 되실 분이, 섬김을 요구해야 될 분이 왜 섬기려 오셨다는 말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과 신자의 바른 관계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예수님의 섬김이 아니고는 오늘 우리가 영원한 멸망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섬겨주지 않으면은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 없었기에 하나님은 기꺼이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희생하시고 그러면서 오늘 우리를 기꺼이 섬기는 길로 걸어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내용을 하나님은 다윗 왕에게 이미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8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목자의 삶을 사는 중에 내가 너를 불러내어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또 9절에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여 선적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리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행위와 상관없이 변함없이 하나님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섬기겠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11절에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을 것이라 라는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섬김과 다윗의 헌신을 거절하신 하나님이 다윗아, 내가 너를 섬길 것이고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집을 지어주겠다라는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말씀에서 어떤 하나님을 생각하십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섬김을 받고자 하는 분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시는 분으로 존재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을 위해서 짓겠다고 하신 이 집은 어떤 건물로서의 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가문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윗 가문은 혈통적 가문, 다윗의 혈통적 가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질 영원한 하나님의 집을 가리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다윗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하나님이 세워가실 영원한 하나님의 가문, 그것이 교회라고 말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나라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의 가문이고 하나님의 집이죠. 집안이죠. 그 하나님의 집안을 내가 다윗 너를 통해서 내가 세워갈 것이라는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윗에게 지어주겠다고 약속하신 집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렇게 이 약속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에 징계를 하시지만 영원히 버리시지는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나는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기 위해서 왔다. 내 생명을 너희들을 대속하기 위한 제물로서 드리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기꺼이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면 과연 무엇으로 섬길 수 있을까요? 죄인된 우리를 위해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놓으신 그 하나님 앞에 과연 우리가 무엇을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섬길 수 있다는 것입니까? 수백억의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이 될 수 있을까요? 내가 하루 24시간 꼬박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면은, 아니 24시간 전도하는 삶을 살면은, 내가 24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면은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과연 돈 몇 푼으로 가능한 일일까요? 아무리 크고 좋은 예배당을 지어 하나님 앞에 바친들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섬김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왕입니다. 왕. 다윗이 왕입니다. 왕으로서 하나님을 지어드린다 할 때에 뭐 초라한 초가집을 지어드리겠습니까? 적어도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 위에 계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백향목 궁전보다도 훨씬 더 좋은 집을 지어드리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찌 보면 그 당시에 최고 비싸고 최고 좋은 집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집을 거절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을 거야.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세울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 다윗이 취해야 될 태도가 무엇일까요? 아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멋지고 좋은 집을 지어드리겠다니까요. 왜 거절하십니까? 아니 내가 뭐 잘못된 걸 말했습니까? 내가 죄를 지었습니까? 왜 하나님 거절하십니까? 항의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원망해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다윗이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섬겨주겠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 섬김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이 다윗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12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난 이후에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대뜸 나서면서 예수님, 내 발은 절대로 씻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니, 제자가 선생의 발을 씻겨드려야 그것이 세상의 이치에 맞지 어떻게 제자가 선생의 섬김을 받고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윤리와 도덕적으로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를 베드로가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네가 나에게 발을 씻지 않으면은 너하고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여러분, 발 하나 씻겨주는 거 거절한다고 해서 예수님하고 관계가 끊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니, 너무 심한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쫌생입니까, 여러분? 아니, 발 씻기지 못하고 해서 니하고 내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 관계를 끊어버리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는 아이고, 그러면 예수님 발만 씻겨주시지 마시고요, 목욕도 시켜주십시오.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란 거예요. 아니, 발을 안 씻겠다는데 관계를 끊어버리겠다는 그 말씀 앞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발만이 아니라 목욕도 시켜주십시오. 아니야, 너는 이미 목욕했기에 발만 씻으면 돼. 그러면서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시겠다고 할 때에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요. 선생님 체면이 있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발을 씻깁니까? 세상이 욕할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세상의 원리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생각해. 내가 너희들을 섬기지 않으면 너희들과 나는 관계가 맺어질 수가 없어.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 섬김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에게는 주님과 관계가 맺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다윗에게 요구하는 것은 내가 너를 섬겨줄 테니까 너는 기쁨으로 그것을 받아들여. 오늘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섬김을, 정말 섬김을 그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죠. 인간의 윤리와 도덕의 관점에서 생각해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섬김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여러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섬김을 거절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다윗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섬겨주겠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섬겨주시겠다는 은혜 기쁨으로 그 섬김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면 욕할 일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 섬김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여러분 성경의 원리입니다. 섬기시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다윗이 할 일이죠. 그래, 앞으로 하나님이 내 집을, 내 가문을, 내 집안을 흔들리지 않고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집으로 세워 가실 것이라는 약속을 해주셨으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온전히 이루어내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다윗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상식이 아니에요. 믿음의 길은 세상의 이치를 따라가는 길이 아니에요. 상식에 맞지 않는 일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이치에 맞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은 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위해 헌신하는 것을 섬김으로 알고 그것이 상식이 되어 있는 세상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섬김을 받아들이고 누리는 것을 요구하고 있으니 어떻게 쉽게 이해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섬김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신은 항상 우리의 섬김을 받아야 될 뿐이라고 하는 이 생각 속에서 끊임없이 자신의 모든 열정과 열심을 다해서 신을 섬겨 내가 신을 감동시켜서 복을 받겠다. 이것이 세상의 종교죠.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저 은혜로 섬겨주시는 그 섬김을 받아 내가 누리면서 그 안에서 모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것, 그것이 구원의 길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섬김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최고의 신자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섬김입니다. 돈을 가지고, 여러분 시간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그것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까? 그래, 내 말을 듣고 내 말에 순종하고 내가 하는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여라. 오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했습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지만은 그 섬김을 거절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서 섬기겠다고 하시는 놀라운 말씀을 들었으니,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요 복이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길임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우리 예수님은 섬기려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로 아버지 하나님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희생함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고 기꺼이 섬겨주셨습니다. 그 섬김을 받아들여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살렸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놀라운 복을 주셨고 천국의 소망을 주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진정한 섬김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